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역시 화이트 감성의 게이밍 PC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오랜만에 인텔 시스템으로 꾸며진 시스템이에요. 고객님과 상담을 진행하면서 원하시는 예산으로 원하시는 외관의 시스템 꾸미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구성을 좀 망설이시다가 고객님께서 하드웨어 구성을 딱 집어주셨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대략 250만원에 구성된 시스템인데요. 구성품 중에 특가 이벤트 제품이 있어서 가격이 좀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 화이트 감성의 시스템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인텔 코어 i5 11400F 모델입니다. 고객님께서 주로 재택근무용으로 사용하실 PC이기 때문에 높은 사양은 필요 없다고 하셨는데요. 그래도 11400 정도면 어느 정도 게임도 문제없이 구동하실 수 있습니다. 적용된 마더보드는 할인 행사 중인 제품이었는데요. 바로 기가바이트의 Z590 비전 G 모델입니다. 물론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11400F CPU에 어울리는 제품은 아니지만 가격이 너무 좋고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화이트 감성에 맞춰 구성을 하였습니다. 메모리는 teamgroup의 티포스 델타 화이트 모델이고요. 8기가 2개, 총 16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의 GeForce RTX 3060 비전 OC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마더보드와 깔맞춤으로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장장치는 SK하이닉스의 P31 1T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슈퍼플라워의 SF650 레덱스3 골드 화이트 모델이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 역시 리안리의 PC511 다이나믹 화이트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커스텀 sleeving 케이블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CPU 보조전원 8핀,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8핀 하나까지 깔끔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CPU를 냉각해주는 일체형 수냉 쿨러, 지금 사용하시는 CPU에는 좀 과할 수 있는데요. lian-li의 galahad 360 ARGB 화이트 제품을 케이스 상단에 구성해드렸고요. 케이스에 추가로 장착된 냉각팬 모두 역시 리안리의 ST120 화이트 제품으로 모두 깔맞춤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은 모두 기가바이트로 구성되어 있죠. 기가바이트의 RGB 퓨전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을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기가바이트의 RGB 퓨전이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이고요. 초기 화면에 보시면 마더보드, 그리고 메모리, 그래픽 카드까지 동기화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원하시는 부품의 LED를 이렇게 별도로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역시 화이트 감성의 멋진 게이밍 PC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이쁜 화이트 감성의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1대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